으이차, 어 뭐야 이거? 왜 이래? 자의로 타의로 혹은 고의로 방콕을 해야 하는 사람이 늘고 있습니다. 몸 쓰는 시간이 적어지다 보면 마음은 소인배, 배둘레는 대인배가 되죠. 그래서 준비했습니다. 행운의 숫자 럭키 세븐, 총 일곱 가지 동작으로 여러분의 몸과 마음의 날개를 달아드립니다. 그럼 같이 한번 출발해볼까요? 먼저 가볍게 걸어줍니다. 두 다리는 높지 않게 빠르지 않게 천천히 시동을 걸어주세요. 가볍게 한 발씩 번갈아 뒤로 내밀어주세요. 너무 딱딱하게 따라하지 마시고 힘을 빼고서 흐름에 내 몸을 맡기세요. 다양한 상체 동작이 가능합니다. 익숙해지셨다면 십 회 들어갑니다. 자, 다시 걷기. 잠깐 숨을 고르는 시간이죠. 이번엔 양손을 가볍게 뒤로 끌어당겼다가 양옆으로 살짝 뻗어주세요. 이때 팔을 뒤로 밀듯이 해주시면 됩니다. 너무 열심히 하시면 목이 아플 수 있으니 살살 해주세요. 옆으로 천천히 위로도 갑니다. 익숙해졌으면 옆으로 사 회, 위로 사 회, 시작! 너무 잘하고 있습니다. 자, 이번엔 조금 크게 놀아볼까요? 일단 골반을 좌우로 왔다 갔다 왔다 갔다. 양손을 뒤통수에 대고 기울이기 오 초. 골반을 당기는 힘으로 일어나서 반대쪽 오 초. 어때요? 강렬하죠? 동작을 진행하는 동안 골반을 계속 밀어주시는 게 포인트입니다. 이번엔 연속으로 해볼게요. 골반을 흔들다가 그대로 밀어주세요. 쭉. 골반을 끌어당겨서 반대. 두 번씩만 더요. 다시 넘기고 다시 반대로 한 번 더 넘겨주고 마지막 반대로. 자, 올라오세요. 아이고. 다시 걷기. 아직 안심하긴 일러요. 강력한 동작이 하나 더 남아있으니까요. 이번엔 앞뒤로 밀어보겠습니다. 하나, 둘, 하나, 둘. 꼭 유치원에서 배운 율동 같죠? 골반을 뒤로 쭉 밀어주면서 상체가 내려갑니다. 등은 너무 펴지도 너무 숙이지도 마시고 골반만 지그시 밀어주세요. 그대로 오 초. 들이쉬면서 일어나세요. 허벅지 뒤와 종아리가 당기죠. 이제 연속 동작 들어갑니다. 삼 회. 하나, 내쉬고 들이쉬고, 둘, 내쉬고 들이쉬고, 셋, 내쉬고 들이쉬고, 넷, 다시 걷기. 이번엔 뒤쪽 대각선으로 발을 내밀어 볼게요. 그대로 박수, clap. 반대로 내밀고 clap. 연속 동작 십 회. 자, 또 걸어봅시다. 자, 거의 다 왔습니다. 배를 접으면서 무릎을 앞으로 들어주세요. 이런 식으로 연속 육 회. 자, 이번엔 옆구리를 접어서 옆으로 들어주세요. 연속 동작. 마지막으로 등을 조여서 뒤로 들게요. 여섯 번 갑니다.
마지막은 뜀뛰기! 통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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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통. 힘든 동작 따라 하시느라 받은 스트레스를 털어버리세요. 옆으로 벌리면서 십 회. 이번엔 앞뒤로 십 회. 네, 수고하셨습니다. 따라하는 운동 영상이다 보니 동작의 원리나 요령 같은 자세한 설명이 부족했는데요. 관절에 무리가 가거나 체력적으로 너무 버거운 동작은 횟수를 줄이거나 패스하시는 게 가장 좋습니다. 무리하게 동작을 하다가 혹시 다치기라도 한다면 제가 마음이 너무 아프잖아요. 힘들고 고통스러운 건 제가 할 테니 여러분은 늘 웃어주세요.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. 안녕.